앤디큐브에서 blue baby bottle 마이크로 녹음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은 마이크러시 TR6로 테스트 중입니다.
풍경 소리가 청아하게 퍼지는 하늘과 경계를 허물고 흩뿌려진 녹음.
풍경 소리가 청아하게 퍼지는 하늘과 경계를 허물고 흩뿌려
시야보다 작은 벌레들이 풀자락과 웃음소리를 나누던 어느 여름에 나는 사람의 족적을 잊은 터널을 발견했다.
땅을 거대한 두 발로 딛고 가슴을 한껏 부풀린 그곳은 머리에 태산을 이고 있어 하늘과 맞닿을 듯 높아만 보였다.